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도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식 좋은 경차 더넥스트스파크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은 동급 경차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차량으로 같은 가격 대비 좋은 스펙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인데요. 유지비가 좋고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량이며 남녀노소 인기가 많은 더넥스트스파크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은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가 장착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운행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장착되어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되었으며 성능 부분에서는 주행 성능과는 무관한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으니 걱정 없이 구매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의 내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문콕, 부패 작업 흔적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며 생활기스 또한 거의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는 모습입니다. 후면부의 트레드와 휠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트레드 역시 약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환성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를 해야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손이 되거나 정비를 해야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오디오,
남자친구랑 얼마나 사귀셨어요?
한 2년 정도 됐어요.
결혼을 전제로 사귀신 거예요?
열선 시트, 에어컨, 핸들 리모컨,
앞으로도 먹구름이 낄 건지. 네. 자, 앞으로 미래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펼쳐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창이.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ABS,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